행정명령도 내놓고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 내놓고 있고, 이에 따라서 글로벌 금융시장, 저희 삼성선물에서 거래가 되는 많은 품목들이 영향을 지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의 MAGA, 미국을 위대하게, 다시 위대하게 이런 슬로건인데, 이렇게 쏟아지는 뉴스 헤드라인에 너무 현혹되기보다 왜 그거를 하는지 그러한 목적을 본다면 오히려 이런 좀 혼란함이 좀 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번 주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트럼프 2기 개막 속도감 있게 쏟아지는 각종 명령, 정책, 뉴스 여기에 너무 현혹되지 말고 생각보다 트럼프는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는 항상 본인이 원하는 바를 사실은 직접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뉴스나 이런 데서 무엇 무엇을 했다라는 이러한 소식보다는 왜 이거를 하는지, 그래서 상대방한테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살피신다면 조금은 이 초기의 혼란을 좀 덜, 그리고 빨리 좀 이렇게 새롭게 바뀐 시장 흐름을 따라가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부터 잠깐 시장 흐름을 살펴보면 지난주 수요일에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수요일에 미국의 CPI가 기존에 나왔던 물가 우려를 자극했던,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했던 이런 흐름을 조금은 후퇴시키는 시장 예상을 조금 하회를 하면서 인플레에 대한 우려를 좀 한꺼풀 꺾어놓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매파, 연준의 대표 매파 하면 월러 이사가 있는데, 이분이 사실 작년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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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했을 때 그때는 좀 갸우뚱했어요. 왜냐하면 연준 위원들 간에 어떤 의사 발언이나 의견 개진에 시장이 바뀌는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판단이 다를 수 있다, 이 정도로 치부가 됐는데, 굉장히 매파적인 모습에서 이제는 되게 비둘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PI가 예상을 하회하고 월러 이사가 조금 비둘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준의 첫 금리 인하, 첫은 아니죠. 사실 작년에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을 어떤 측면에서 보면 좀 초기에 뉴스에 현혹되는 이런 혼란 상황을 좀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좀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 미국의 이제 CPI 지난주 수요일에 발표가 됐는데요.
일단 코어가 플러스 3.2%가 나왔습니다. 예상이 3.3%였는데 조금 이제 하회를 했죠. 뭐 PPI라던가 아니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최근에 반등을 하면서 인플레 우려가 점증하던 것을 조금은 일단락시켜주는 이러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헤드라인은 조금 올라가고 있지만 뭐 헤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좀 변동성이 큰 에너지라던가 식료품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그래도 CPI 중에 본다라고 하면 코어를 그나마 어떤 PCE 물가를 판단하기 위한 물가의 기조적인 흐름을 판단하기 위해서 좀 중시 여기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살짝 꺾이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만약에 이게 꺾이지 않고 조금 반등했다면 인플레 우려를 상당히 높였을 수 있어요. 하지만 코어가 꺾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은 일단락을 시켜주는 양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거비 같은 경우에 CPI에 반영되는 비중이 상당히 높죠. 뭐 어떤 항목에 따라서 구분이 조금 상이할 수 있지만 대체로 한 35% 정도는 주거비가 CPI에서 차지를 하고 있는데 CPI에서 반영되는 주거비의 흐름을 보면 조금 조금씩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2.7%. 물론 CPI에 반영되는 주거비는 사실 시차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질로우 렌트비라고 하는 좀 실시간 갱신되는 월세 계약의 트렌드를 조금 보여주는 이 어떤 현행 지표도 보고 있는데 물론 약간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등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 어느 정도 선에서는 조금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최소한 CPI에 반영되는 주거비가 당분간은 좀 하향할 수 있는, 안정될 수 있는, 그래서 전체적인 CPI도 수치도 우려를 자극을 좀 하지는 않겠다라는 기대를 좀 키우는 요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고용지표, 그 다음에 물가가 나오고 나서 각 연준 위원들의 어떤 평가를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특히 주목하는 몇몇 인사가 있었는데 이제 월러 이사가 꼽히죠. 이 월러 이사의 발언도 발언이지만 이제 트럼프 시대에 사실은 이 연준의 모습이 어떨 걸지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좀 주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바이든 시대에는 좀 그런 면이 좀 덜했죠. 연준의 어떤 독립성이라고 하는 걸 굳이 의심해야 되나? 의심하지 않아도 됐었던 상황인데, 뭐 트럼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거침없는 발언을 하고 있죠. 트럼프 1기 때 임명됐던 파월 의장에 대해서 트럼프 임기가 조금 마무리되는 시점에는 파월 의장을 임명한 것을 굉장히 후회한다, 뭐 맹비난을 하는 수준까지도 어떤 이렇게 나타났던 점을 고려하면 내년 5월 임기 만료를 두고 아마 임기까지는 간다라고 하는 어느 정도, 그것도 말하는 것도 사실은 좀 웃겨요. 그 독립성을 갖고 있는 연준에 대해서 어떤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은 좀 웃긴 상황이지만 어쨌든 트럼프니까 그래서 일단은 파월이 내년 5월까지는 간다라는 게 중론이지만 그럼 그 다음은 누구가 할 거냐라는 이걸 보고 약간 파월 연준의 독립성은 사실 의심에 대한 상황, 이런 상황인데, 일각에서는 이 매파로 분류되는 월러 이사가 차기 연준 의장이 될 거다라는 말도 또 있었어요, 작년에. 근데 작년 9월에 연준이 첫 인하를 50bp로 인하를 하면서 그때 또 어떻게 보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대선 기간인데 어떤 바이든 정부를 조금 도와주는 이런 인상을 줬던 월러의 50bp 인하 동참에 대해서 상당히 언짢아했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차기 의장 후보로는 조금 이 월러 이사는 좀 빠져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러 이사가 좀 기존과는 다른, 상당히 좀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반기 인하가 가능하다. 물론 여기엔 다 사실 제가 좀 간략하게 하다 보니까 좀 자른 건데요. 원론적인 이야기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고 판단할 거고, 뭐 데이터에 따라서 상반기 인하도 가능할 수 있다. 그런데 데이터가 양호하다면 시장이 예상하는 올해 두 번 정도의 인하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인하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했어요. 물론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굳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근데 좀 비둘기적인 면모를 보여주기 위한 이런 멘트를 날리다 보니까 매파적인 인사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시장은 약간 좀 좋은 얘기잖아요. 채권 시장 입장에서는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주목을 하는 것 같고, 특히나 1분기 인하는 그래도 다 어렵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매파인 월러 이사가 뭐 3월 이사 인하도 배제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해주면서 지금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지금 이게 조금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6월 FOMC까지 올해 연준이 인하를 몇 번 할 것 같아 라는 횟수, 지금 12월 말에는 한 1.2회, 그러니까 뭐 분기에 한 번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1분기, 2분기 그랬는데 지금 이런 고용지표 호재라던가 PPI라던가 이런 물가지표가 다시 올라오면서 상반기에 과연 할 수 있어? 라는 어떤 의구심이 높아졌었죠. 근데 어떤 CPI 결과나 월러의 비둘기적인 발언으로 상반기 내에 한 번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품고 있는 게 지난주까지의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그냥 한 장에 이 화면을 채웠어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정식 취임식 이후에 따로 마련된 어떤 지지자들의 어떤 축하 행사 이런 자리에서 이 보이시죠? 대규모로 행정명령서를 놓고서 막 사인을 하면서 막 이렇게 보여주는 마치 리얼리티 쇼 같은 장면을 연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언론이나 또 이런 어떤 이미지상은 이러한 부분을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또 그걸 의도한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어떤 신문지상에 올라오는 지금 이런 걸 했다라고 하던 어떤 헤드라인을 꼽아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앞서 보인 어떤 그 쇼 같은 행사장에서 한 게 뭐냐 하면 남부 국경, 결국 이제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넘어오는 불법 이민을 차단하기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 뭐 파리 기후협약을 탈퇴하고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이제 폐지하고 석유 시추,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어떤 친환경 반대되는 화석연료에 다시 지금 힘을 실어주는 이러한 석유 시추를 확대하고 에너지 증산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 인접국인 캐나다와 멕시코의 과거에 나프타라고 하는 어떤 북미의 어떤 무역, 뭐 지금은 좀 말이 바뀌었죠. 제가 좀 입에 안 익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북미에 있는 어떤 멕시코, 미국, 캐나다의 무역에 난데없는 20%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관세에 대해서 취임 즉시 할 것이라고 막 공언을 해오다가 막상 취임식 근처에 가서는 이런 말이 없다 보니까 에이, 생각보다 어떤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게 어떤 선거 전략이었어? 그래서 우려도 했지만 그래도 관세를 이렇게 당장 안 하니까 금융시장은 좋아했죠. 근데 다시 바로는 아니지만 2월 1일이면 그래봐야 지금 열흘 남은 거예요. 멕시코와 캐나다에 <clears throat> 25% 관세를 부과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오늘 좀 건조한가 봐요. 제가 좀 목이 메네요. 자, 그 다음에 중국에 대해서도 뭐 즉시 관세를 부과할 거고 최대 60%까지 얘기를 하다가 또 얘기를 안 해서 아, 중국하고 미국하고 좀 긴장이 완화되는 거 아니야? 라는 또 희망을 가졌다가 갑자기 10% 부과할 거고 2월 1일부터 같이 할 거야 또 이런 말을 했어요. 시장이 또 깜짝 놀랐죠. 그 다음에 이젠 EU한테도 우리가 이제 그 보통 선진 미국의 이제 동맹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약간 EU, 뭐 그다음에 이제 뭐 아시아에도 일본이나 한국에도 어떤 동맹이라고 여겨지는 이러한 나라에도 관세를 부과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EU에 굉장한 적자를 보고 있다. 이런 불만을 토로했어요. 자, 이게 주로 어떤 짧게 봤었을 때 헤드라인에 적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결국 바라는 목적이 무엇이냐? 아우, 되게 어떻게 관세를 부과하지? 이렇게 물가가 올라갈 거야? 이런데 너무 심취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트럼프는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맥락에 주목을 해야 되죠. 첫 번째, 남부 국경의 불법 이민이라던가 그 다음에 캐나다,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한다라던가 중국의 10%, 이게 사실은 한 맥락으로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트럼프가 내걸고 있는 이유는 결국은 이 펜타닐 문제입니다. 펜타닐이라는 미국 펜타닐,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물론 지금은 트럼프가 얘기한 펜타닐이라고 하는 기사가 되게 많이 나오겠지만 최근 몇 년 동안에 미국의 굉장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굉장히 싼 값에, 사실은 원래 진통제인데 이것을 굉장히 싼 값에 구매를 해서 어떤 마약에 중독돼서 그것 때문에 미국의 굉장히 어떤 좋은 도시들에 막 마약에 취한 사람들이 널브러져 있는 이러한 상황 자체를 어떤 다스리기 위한 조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면 뭐 여기 연관되는 나라가 이제 크게 세 나라인 것 같아요. 물론 일부는 멕시코와 캐나다 이 어떤 미국 간에 이 맺어져 있는 이 자유무역에 대한 협상을 조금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한 이런 포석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트럼프는 일단은 트럼프 자신이 얘기를 했어요. 펜타닐 문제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 정부가 중국의 펜타닐의 원료가 되는 어떤 것을 공급하는 그 기업에 대해서 압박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중국이 뭐 사실 들어주지 않았죠. 그리고 멕시코에도 이 어떤 펜타닐을, 이 원료를 받아서 만들어서 미국의 펜타닐을 공급하는 어떤 이 마약 카르텔에 대해서 강력하게 단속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지만 전혀 듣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관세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이제 이 두 나라를 압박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트럼프의 방식이 그래요. 뭐 뭔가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떤 뭐 우리가 알고 있던 굉장히 이성적인 뭐 그런 어떤 협상 이런 것보다는 일단 던져줍니다. 난 모르겠고 결과를 갖고 오라는 압박, 그거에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파리 기후 협약, 전기차 보조금 폐주, 결국은 석유죠. 석유고 EU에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트럼프가, 이거는 또 트럼프가 얘기를 한 거예요. 왜 그럼 이걸 하냐? 결국 물가를 낮추겠답니다. 물가를 낮추겠다. 우리가 친환경, 뭐 풍력 발전, 그리고 뭐 유럽 같은데 원전 폐쇄, 환경 이런 이슈를 결국 하다 보니까 지금 어떠한 상황에 직면했죠? 지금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에 반도체 회사, 왜냐하면 유럽도 미국처럼 어떤 독자적인, 그리고 아시아처럼 어떤 주요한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거나 어떤 AI 업체를 유치를 해서 산업화하고 싶지만, 유럽이 지금 제일 맞닥뜨린 게 무엇냐? 전기료가 너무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 굳이 공장을 할 이유가 없는 상황인 거죠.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전기료 그리고 또 에너지 가격을 낮춰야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트럼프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미국의 지금 풍부한 어떤 그 원유 생산을 늘리겠다는 것이죠. 어떤 환경 문제라던가 뭐 어떤 그 셰일 오일 이런 걸 하면서 일어나는 환경 문제, 물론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의 문제와 물가가 높아서 미국인의 생활이 악화되는 문제, 트럼프는 되게 직설적이에요. 물가를 낮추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가를 낮추고 원유 생산을 늘려서 그것을 다른 나라로 수출을 하고 싶다는 굉장히 뚜렷하고 단순한 이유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U에도 관세를 부과할 것, 새 맥락은 관세, 이것도 트럼프가 얘기한 거예요. 관세를 피하고 싶다면 미국산 석유와 천연가스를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미국산 그 LNG, 이거는 구글 검색해봐도 금방 나와요. EU, 그 다음에 LNG, 그 다음에 import. 어디서 생산을, 수입을 많이 하냐. <clears throat> 현재 EU가 미국산을 가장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아니, 수입하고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2위가 어디냐? 러시아입니다. EU가 뭐 친환경, 뭐 전쟁 종식, 뭐 평화주의, 러시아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러시아로부터 여전히 가스를 수입을 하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것을 러시아산 말고 미국산을 수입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요약을 해보면 생각보다 트럼프가 원하는 건 이 헤드라인이 되게 많이 있지만 그렇게 불명확하지 않아요.
미국의 사회 안정, 미국 내에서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무질서한 상황, 펜타닐로 많은 사람들이 마약에 취해 있고 굉장히 도심에 그런 사람들이 널브러져 있어서 그런 지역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고 싶어 하지 않는, 이거는 누가 봐도 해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미국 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단으로 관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그 뒷단에 있는 목적, 이유를 먼저 알아야지 관세를 부과해서 아, 인플레이션 올라가겠네, 그거가 주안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화석연료를 해서 뭐 에너지 업자를 좋게 한다던가 이런 거보다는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낮추어야 연준도 금리를 하락, 인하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야 금융시장도 좋습니다. 지금 최근에 미국의 이 금리가 트럼프 지금 취임하기 전에 어떤 정책의 어떤 약간 부양책 성격, 관세라고 하는 것이 물가를 올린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우려도 많이 하면서 미국의 장기 금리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도 한글 기사 찾아봐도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 막 7%를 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이 7%가 넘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주거를 마련하는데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연준을 통해서 금리를 내리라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금리를 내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가 앞에서 내건, 우리가 주로 헤드라인에 주목을 하지만 결국은 이 헤드라인의 목적을 트럼프 스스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원하는 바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이걸 정확하게 반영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취임을 하고 나서 다시 열린 미국 시장에서 미국의 2년 채권 선물 금리, 채권 선물은 지금 가격이 내려가고 있죠. 제가 지금 약간 얘기하는 것과 다른 것 같죠. 그런데 기존 고점보다 더 내려가진 않습니다. 예. 지금 불확실성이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는 것이지, 과거 대비해서 금리가 지금 채권 선물 가격도 내려가죠. 금리 살짝 올라간 건 맞아요. 하지만 기존의 불확실성이 극단치에 있을 때만큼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조금 더 어떤 시장의 노이즈가 조금 더 사라지고 나서 그러한 어떤 헤드라인에 있는 그러한 거 말고 이것이 정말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그리고 워낙 사업가 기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떤 그 표면적으로 보여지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가시화된다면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의 불확실성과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논리가 조금 조금씩 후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WTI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아직은 가파르지 않지만 조금 조금씩 좀 낮아져 가고 있죠. 에너지 가격을 낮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도 물가를 낮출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노력이라고 읽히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 S&P 같은 경우에도 지금 트럼프 시작하기 전보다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미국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나쁜 어떤 그 메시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미국 밖의 나라들은 힘들죠. 예, 힘들죠. 근데 우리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했습니다. 아메리카지 월드가 아니에요. 예. 트럼프는 세계 대통령이 아니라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내걸은 것은 철저하게 미국 우선주의에 입각한 메시지인 것이고, 그것이 원하는 바는 생각보다 미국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라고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 지표가 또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뭐 미국에 아마 다음 주에 좀 휴일이 또 국내 휴일이 길죠. 그러다 보니까 방송이 없겠지만 그때 미국의 GDP, 그 다음에 뭐 물가지표 있고, 그 다음에 1월 30일에 FOMC 있는데요. 당분간은 아마 트럼프 뉴스, 트럼프가 쏟아내는 메시지들의 시장이 많이 연동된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다양한 메시지가 또 많이 나오고 이걸 많이 이야기하겠지만 트럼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는 항상 그 뒤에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왜 이렇게 관세를 부과하는지. 그 말은 즉슨 상대방한테 원하는 게 오히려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각국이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우리나라 관련해서도 메시지가 나오겠죠. 그거에 대해서 물론 처음에는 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원하는 바를 어떻게 충족시켜 나갈지에 대해서 좀 사안에 따라서는 어떤 업종은 뭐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괄식으로, 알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제가 사실 두괄식으로 많이 하는데 기관들 세미나 할 때 저는 오히려 결론부터 세 페이지 먼저 보여주고 나머지 하는데 다음부터는 제가 주의해서 두괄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울님께서 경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삼성선물의 국채선물 차트를 보기 위해서 삼성선물의 차트 번호와 종목 코드를 알 수 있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종목 코드를 못 외우네요. 제가 못 외우는 이유가 있어요. 해외 선물은 이 종목을 그렇게 코드를 외우지 않아도 이게 그냥 인식으로 하면 돼요. 뭐 crude oil이다 그러면 CL이고 S&P다 그러면 ES고. 그런데 이 국내 선물은 숫자로 돼 있어요. 막 165, 막 167 뭐 이런 식으로 상품 코드가 되어 있어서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 해외 선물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국내 선물 차트가 있어요. 국내 선물. 국내 선물 들어가셔서 거기서 이 지수 선물, 채권 선물, 그다음 외환 선물 이렇게 섹터가 있는데 거기에 채권 선물 들어가셔서 3년 선물 또는 10년 선물 그리고 연결 선물 클릭하셔서 보시면 지금 해외 선물 보시는 것처럼 네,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저는 처음 뵀지만 전부 다 팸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명절이 긴데 뭐 좋은 트레이딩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이 쉬는 동안 좋은 수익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 저는 명절이 끝나고 다음 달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